안녕하세요. 이혼한 지 일 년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지금은 혼자 딸 하나를 키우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차마 털어놓지 못했던 제가 이혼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와 남편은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과 저는 동갑이고 영화를 좋아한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남편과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남편의 정의롭고 남을 배려하는 성격 때문이에요. 한 번은 같이 카페에 갔는데 아르바이트생에게 함부로 대하는 주인을 봤습니다. 아르바이트생이 저희 음료를 만들다가 작은 실수를 했는데 저희 앞에서 아주 호되게 혼을 내더라고요. 저로서는 괜히 이야기를 했나 싶고 미안한 마음이 들 지경이었어요. 보다 못한 남편이 나서서 아직 한참 어린 친구인데 이렇게 손님들 앞에서 망신을 주는 건 손님 입장에서 실수를 발견했을 때보다 더 불편하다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여기저기서 맞다며 웅성거리기 시작하더군요. 남편은 그 아르바이트생에게 원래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라고 다정한 한마디를 건넸는데 그런 남편의 사려 깊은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가족이 된다면 제 어떤 허물과 과실도 저렇게 덮어줄 거란 믿음이 생겼달까요. 하지만 같이 살면서 제가 남편의 성격을 잘못 이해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뜻이 남의 편이라 남편이라더니 그 말이 딱이더라고요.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제가 굉장히 아팠던 적이 있어요. 얼굴에 수포가 몇 개 올라왔는데 통증도 있으면서 간지럽더라고요. 며칠을 참다 결국 동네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는 저에게 장염이라고 하더군요. 약을 처방받고 이틀을 꼬박 하라는 대로 했는데 차도는커녕 상태가 더 안 좋아졌습니다. 결국 견디다 못한 저는 직접 운전해서 응급실을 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지도 못한 병명을 진단받았습니다. 대상포진이라고 하더군요. 심해지면 시신경에 손상을 줄 수도 있었다는 무서운 말도 들었어요. 그나마 너무 늦지 않게 병원에 와서 다행이라고 했지만 처음 병원에서 오진을 내렸다는 사실에 정말 화가 나더군요. 며칠 약 먹고 연고 바르고 하니 언제 그랬냐는 듯 증상은 가라앉았지만 얼굴엔 이미 흉도 졌고 속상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첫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좀 해봐야겠다며 같이 가줄 거냐고 물었습니다. 솔직히 진짜로 따질 생각은 아니었지만 남편의 위로와 공감이 필요했던 거지요. 자기야, 나랑 병원에 같이 가서 한마디 해주면 안 돼? 나 진짜 거울 볼 때마다 너무 속상해. 화장으로 가려지지도 않겠어. 그 의사 선생님도 나름 최선을 다했을 텐데 꼭 그렇게 가서 그 사람을 난처하게 만들어야겠어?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는 거잖아. 당신은 실수 안 해? 그런 이야기 하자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의사가 아픈 환자를 상대로 실수를 하면 안 되지.
이런 대화가 오고 가니 의사에 대한 분노는 온데간데 없고 남편에 대한 화가 치밀더라고요. 남편이랑 한마디라도 더하면 정말 싸울 것 같아서 속으로 말을 말자 생각하곤 등을 돌리고 누웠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은 저더러 그런 흉이 있어도 예쁘기만 하다며 신경 쓰지 말라더군요. 평소답지 않은 넉살을 부리는 걸 보니 자기도 속이 있어 저러는가 싶었습니다. 전 남편에게 앞으로는 먼저 제 기분을 살피고 말을 했으면 좋겠다고 했고 남편도 꼭 그러겠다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지버릇 걔 못 주더라고요. 생각해보니 딸아이를 낳고 나선 이런 일도 있었네요. 시아버지의 생신을 축하드리기 위해 온 가족이 시댁에 모였습니다. 신우부부도 왔어요. 신우 부부에게는 아홉 살 난 아들이 있었고요. 딸애가 칭얼거려서 모유수유를 하러 작은 방으로 들어가는데 시조카가 쫄래쫄래 저를 따라오더라고요. 처음엔 저희 딸이 예뻐서 쫓아오는 줄 알았기에 동생 맘마 먹어야 하니까 밖에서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조카는 실실 웃으면서 구경하면 안 되냐고 계속 조르더라고요. 아무리 조카여도 모유수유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싫었습니다. 제가 안 된다고 나가라고 하니까 징징거리던 시조카가 씩씩거리면서 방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러던지 말던지 딸애가 칭얼거리고 있으니 마음이 급해서 방문을 잠궜습니다. 막 수유를 시작하려는데 시아버지가 방문을 쾅쾅 두드리며 방문을 열라고 하시더군요. 큰 소리에 놀란 딸은 울어대기 시작했고 시아버지는 전후사정도 모르시면서 저에게 왜 시조카를 쫓아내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당혹스러운 상황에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요. 남편은 시아버지께 한 번만 용서해달라며 저에게는 애를 상대로 어른답지 못한 행동이었다며 지적을 하더군요. 시조카가 호기심이 많아서 그런 건데 천천히 알아듣게 설명을 해줘야지 밖에서 기다리라고 하면 되냐고 훈계도 하고요. 제가 남편에게 딸이 배고파서 우는 건 눈에 안 보이냐고 물으니 애기들은 원래 항상 운다면서 배가 고픈 건지 아닌지 저더러 어떻게 아냐고 오히려 짜증을 내더군요. 일단은 시아버지의 생신날이기도 했고 분위기도 급속도로 어색해진 점에 대해서 일말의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괜히 이런 일로 저나 딸이나 미움을 사는 건 아닌가 순간 걱정도 되었고요. 결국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시아버지께 소란을 피워서 죄송하다고 했고 시조카에게도 숙모가 무섭게 굴어서 미안하다고 사과 아닌 사과를 했네요. 그런 모습을 남편은 자기가 무슨 대단한 사건이라도 해결한 것 마냥 어찌나 뿌듯하게 바라보고 있던지 가서 한 대 때려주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남편이 정의롭고 올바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하는 단순한 관심종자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 옆집의 부부가 이사를 왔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다세대 주택이었는데 소음 차단이 잘 되지 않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옆집 부부가 강아지를 일곱 마리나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강아지 짖는 소리가 하루 종일 들렸고 날씨가 궂은 날에는 이상한 냄새도 나는 것 같았습니다. 저랑 남편만 사는 집이었다면 모르겠지만 딸이 있다 보니 저도 좀 예민해지더라고요. 특히 오밤중에 갑자기 개들이 짖기라도 하면 애가 자다가 깨버리니까 저로서는 죽을 맛이었습니다. 옆집에 한마디 해야 되겠어. 개가 짖는 게 당연하지. 개를 어떻게 짖지 말라고 해. 그럼 계속 이렇게 살라고? 우리 딸 자다가 맨날 깨는 거 몰라? 애는 원래 우는 게 당연하고 개는 원래 짖는 게 당연하지. 개 짖는 걸로도 뭐라고 할 정도면 너무 예민한 거 아냐? 이웃끼리 너무 인색하게 굴지 마. 옆집에서도 우리 애 우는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할지 누가 알아? 괜히 본전도 못 찾고 인정머리 없다는 소리 듣는다니까. 사람들이 나까지 어떻게 보겠어? 늘 주변 사람들 시선은 신경 쓰면서 와이프인 저와 딸은 괴롭던지 말던지 개의치 않는 남편의 모습에 진절머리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더는 이 사람이랑 못 살겠다 싶은 일이 있었습니다. 친정어머니가 손녀 좀 보여달라 하시길래 모처럼 딸을 맡겨놓고 남편과 데이트를 하러 나갔어요. 아이를 키우면서는 도통 둘이서 시간을 보낼 기회가 없었기에 모처럼 들뜬 마음이었습니다. 그래도 혹시 아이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바로 달려가야 한다는 생각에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까진 가지는 못하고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쇼핑몰에 가게 되었어요. 그동안 집에서 애 키운다고 거의 편한 옷만 찾아 입었었는데 밖에 나와서 구경하니까 아가씨 때 입었던 옷들도 보이고 마음이 싱숭생숭하더라고요. 남편이 잠깐 건너편 전자제품 가게에서 구경 좀 해도 되냐길래 그럼 전 옷 구경 좀 하겠다고 말하고 잠시 떨어져 있었습니다. 천천히 구경하면서 몇 가지 옷을 골랐고 입어봐도 되냐고 물었더니 앞에 서 있던 여직원이 그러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를 훑어보는 시선이 이미 곱지가 않았기에 저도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고른 옷 중 한 벌은 마치 빼앗아가듯 가져가면서 이건 작아서 못 입을 거라고 하더군요. 제가 옷을 편하게 입고 다녀서 그렇지 절대로 평균 이상의 사이즈도 아닌데 그렇게 나오니까 기분이 확 상하는 거예요. 그 옷 주세요. 입어보고 마음에 들면 살 거예요. 손님, 솔직히 딱 봐도 안 맞으실 것 같은데요. 괜히 입어보셨다 안 사면 옷 늘어나서 다른 사람한테 못 팔아요. 제가 옷 입는데 옷은 프리 사이즈잖아요. 어이가 없네요. 손님, 저 장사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거든요? 어쩌다 보니 옷은 입어보지도 못하고 직원하고 실갱이를 하게 된 거예요. 너무 속상하고 창피한데 마침 남편이 보였습니다.
남편이 무슨 일이냐고 묻길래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냥 가자고 했어요. 그러자 그 직원이 제 뒤통수에다 대고 사지도 않을 거면서 짜증나게 일거리만 만들고 간다고 궁시렁대더군요. 남편도 그 소리를 들었는지 저더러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그냥 하나 사라고 하더군요. 저는 안 산다고 그러고 가게를 나왔습니다. 생각할수록 불쾌해서 뭐 저런 가게가 다 있나 싶었습니다. 남편은 요새 불경기라 그런지 다들 예전만큼 친절하지 않은 것 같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저에게 저도 잘한 거는 없다고 하는 거예요. 사지도 않을 건데 물건을 만지작거리면 누가 좋아하냐고요? 그리고 딱 보니까 옷가게 직원도 우리보다 한참 어린 아가씨 같던데 어떻게든 먹고 살려고 장사하는 게 참 안쓰럽고 대단해 보인다 하더군요. 순간 저는 제 머릿속에서 마치 이성의 끈이 끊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기? 지금 누구 편이야? 저 여자 편이야? 내 편이야? 저 여자가 자기 누나라도 돼? 여동생이라도 돼? 저 사람이 뭔데 내가 옷을 살지 안 살지 마음대로 정하고는 입어보지도 못하게 해? 당신이 지금 이해하고 챙겨야 하는 건 나야. 당신 와이프라고. 이름도 모르는 옷가게 직원이 아니고. 제가 상가 사람들이 다 들을 만큼 소리를 치자 남편도 그제서야 저를 달래려고 들더군요. 저런 거 안 입어도 예쁘기만 하다면서요. 저도 이때만 해도 제가 이 일로 인해 이혼까지 생각하게 될 줄은 솔직히 몰랐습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와서 며칠간 곰곰이 생각을 하다 보니 저는 남보다도 못한 남편이랑 살고 있더라고요. 저라고 왜 블라우스 안 입고 싶고 원피스 안 입고 싶겠어요. 질끈 묶는 머리 대신 미용실에서 드라이 받고 애한테 상처 낼까 걱정돼서 바짝 깎은 손톱 대신 예쁘게 매니큐어도 바르고 싶어요. 하지만 남편과 저의 소중한 딸을 위해서 포기하고 살고 있는데 정작 남편은 그런 건 관심도 없고 그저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볼까 그것만 걱정하고 있었으니까요. 자기가 내 남편이면 다른 사람이 나를 부당하게 대할 때 쫓아가서 내 아내한테 왜 그런 식으로 말하냐고 따질 수 있어야 하는 거 아냐? 그건 너무 충동적이고 감정적이라 아무 문제도 해결 못해. 그리고 당신이 실수한 거 맞잖아. 골백 번을 남편에게 왜 제가 서운한 건지 설명을 해줘도 남편은 들어먹을 생각조차 없는 인간 같았습니다. 말을 하면 할수록 벽하고 말해도 이거보단 낫겠다 싶더라고요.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남편에게 우린 너무 안 맞는 것 같다고 헤어지는 게 낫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남편은 제 기분을 살피는 게 아니라 그런 가족들한테는 제가 이혼하자고 한 거니까 제가 나서서 이야기를 하라더군요. 그런 남편을 보면서 정말 감정이라는 게 없나 싶을 지경이었어요. 저는 남자 혼자서 애를 키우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걱정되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사람들의 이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남편의 성격을 알고 떠본 거였지요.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딸은 제가 키우는 게 좋겠다고 하더군요. 마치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는 듯 남자 혼자 키운 딸보다 엄마가 혼자 키운 딸이 더 섬세하고 착하다면서요. 무슨 근거로 그런 소리를 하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전 그저 남편이 딸을 포기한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기뻤습니다. 위자료 대신 일시불로 양육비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안 하면 한 달이라도 양육비를 밀릴 때마다 당신 직장이고 어디고 쫓아가서 일 인 시위라도 할 거라 하니까 겁이 났는지 알겠다고 변호사 구해서 이야기해보라고 하더군요. 그 이후로 이혼까지는 굉장히 원활하게 흘러갔습니다. 내 편이 아니라 남의 편이라 생각하니 의지하고 싶지도 않고 기대되는 것도 없더라고요. 그렇게 결혼 생활 이 년 만에 남편과 파경을 맞게 되었네요. 그게 벌써 일 년도 더 된 이야기고요. 지금 저는 딸하고 친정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어요. 온 가족이 저희 딸을 워낙 공주처럼 살피니 아이도 더 밝아지고 애교도 많아졌어요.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다니까요. 남편에 대한 소식은 이따금씩 시어머니를 통해 듣긴 합니다. 시어머니가 워낙 손녀를 예뻐하셨기에 이혼할 때 가끔 사진만이라도 보내달라고 몇 번이고 부탁을 하셨거든요. 차마 싫다 소리를 못해서 지금은 한 달에 한두 번 사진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남편은 다니던 회사에서 잘렸다는 것 같습니다. 본인 말로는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시기해서 그렇게 되었다는데 평소에 저한테 했던 걸 생각해보면 혼자 정의로운 척, 올바른 척하다가 지 발등 지가 찍었을 거예요. 안 됐다는 생각도 전혀 안 드네요. 그렇게 진짜 누구 편을 들어야 할지 분간도 못하고 조금이라도 폼 잡을 수 있는 걸 고르는 사람이니까요. 계속 그렇게 남의 편만 들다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배우자도 잃고 직장도 잃은 것처럼 모든 걸 다 잃어가겠지요. 적어도 지금 이 순간에 애아빠가 저보다는 힘겹게 살고 있다는 사실로 위안이나 삼아보려고 해요. 이혼이란 게 하기까지가 어렵지 하고 나니 별것 아니더라고요. 남들 눈치 신경 안 쓰고 언제나 제 편인 저의 가족들과 당분간은 좋은 것만 보면서 행복하게 살아보려고 합니다.